음, 오늘은 그 오일일 Tactical에서 나온 선글라스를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일일 Tactical에서 선글라스가 나옵니다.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오일일에서 직접적으로 생산한 게 아니고 이제 윌리엑스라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윌리엑스는 그 tactical 뿐만 아니라 뭐 군용 그 선글라스를 만들어 왔던 그런 나름대로 계속 이름이 있는, 계속 팔리고 있는, 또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회사인데, 오일일 Tactical에서 아마 그 윌리엑스를 통해 가지고 어, 이 선글라스를 독자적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신뢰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검증받았다고 볼 수 있죠. 거기에 이제 오일일만의 독특한 색깔을 반영한 것이 아마 지금 오일일 Tactical 시리즈의 디-, 어, 선글라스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가 지금 산 모델은 그 씨에이브이유라는 모델인데요. 음, full frame, 그러니까 렌즈 자체가 프레임에 싸져 있다는 얘기고, 이 제품은 에이치에프라 가지고 하프 프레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은 프레임이 없, 없는 렌즈가 그대로 노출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음, full frame이 좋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오클리 제품은 이제 하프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데, 하프 프레임은 이게 그 날, 날카롭다고 해야 얇은 부분이 이렇게 얼굴에, 특히 그게 외국의 선글라스들이 우리 얼굴, 한국인의 얼굴 체형이 잘 안 맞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부분이 많이 이렇게 닿여가지고 찍히거나 좀 그렇게 표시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뭐 full frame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아직 그 씨에이유브이 이 제품을 아직 착용 안 해봤습니다. 개봉 지금 한 상황인데, 과연 이제 한국 사람의 체형에 얼굴에, 얼굴에 잘 맞는지에 대한 부분은 저도 사실 좀 되게, 어, 우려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요. 그 다음 편광 제품입니다. 편광. 게다가 그 케이스가 되게 효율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몰리 시스템에 부착이 가능하도록 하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 기본적으로 안경 그 걸이가 있습니다. 끈, 안경 끈, 이탈 방지 끈이 별도로 있다는 게 되게 만족스럽고, 되게 그 부분에서 뭐 다른 제품을 구하는 것에 비해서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보면서, 어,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케이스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네요. 오일일 Tactical. 색깔 자체가 명확한 브랜드다 보니까, 어, 말 그대로 딱, 아, 이 제품은 정말 오일일답다 이런 느낌을 벌써 케이스에서부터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어, 보면 아주 남자답고 깔끔하고, 그리고 tactical스럽게 사진도 사격하는 장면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네요. 어, 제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케이스 부분입니다. 뒷부분에 이 몰리 시스템에 결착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 뭐 테-, 뭐 오일일 tactical 러쉬 뭐 칠십이, 뭐 아니면 하자드 포라든가, 뭐 제가 좀 tactical 가방에는 이런 형태의 그 오일일 물론 제가 그 백도 가지고 있지만 그런 부분에 얼마든지 외부에 결착할 수 있다는 거. 기-, 기존 같은 경우는 내부에다가 넣다 보면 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데 넣었다 뺐다 하기 쉽기도 하고, 어, 한 케이스 자체가 게다가 이제 몰리 시스템이다 보니까 외부에 이렇게 착탈이 가능하기 때문에 되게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케이스 부분이 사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른 케이스는 이게 안 돼 있어요. 어, 보다시피 이런 그 휴대용 가방 중에는 이렇게 측면에 어, 몰리 시스템처럼 이렇게 결착할 수 있는 이런 홈들이 있는데, 어, 지금 오일일 tactical CAVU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몰리 시스템에 충분히 결착이 돼가지고 가방의 활용도가 높아지죠. 어, 이렇게, 이렇게 착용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같은 경우 어떻게 넣었냐면 이런 외부에다가 이렇게 찔러 넣어서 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이쪽 수납 공간을 어떻게 보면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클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하드 케이스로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일반적 대부분 그럴 겁니다. 대부분 그 하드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고글들 제품들은 어, 지퍼 형태로 이렇게 있고 충격에 아주 강하게 만들어졌고 내부에 선글라스 손상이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지긴 했지만, 어, 반대편 면에는 어떤 뭐 견착을, 아, 탈착을 할 수 있는 어떤 부품도 없습니다만, 어, 역시 오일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어떤 need들이 이런 이게 탈착, 아니, 견, 그 탈착이 가능한 어떤 몰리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어떤 의견들이 분명히 있었겠죠. 그런 부분 잘 반영해서 보시다시피 뒷면에다가는 몰리 시스템 견착이 가능한 그런 부품이 이제 달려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되게, 어, 마음에 드네요. 어, 이런, 이런 어떤 아이디어들 역시 오일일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굳이 넓이 없이 같은 경우는 측면에다가 아, 몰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장착하면 되겠죠. 씻고 빼기 좋죠. 만약에 이런 곳에 넣었다면 사실 기존에는 좀 이렇게 해서 제가 휴대를 하고 다녔었는데 뭐 간단한 뭐 외출하고 이럴 때는 그러면 이거 꺼낼 때는 또 빼서 끄집어내서 뭐 이렇게 다시 지퍼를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런 몰리 시스템이 있으면 그냥 말 그대로 측면에 부착된 상태에서 편안하게 어, 물건을 꺼져냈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이 일단 이 오일일의 외부 어, 하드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볼게요. 구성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 자, 기본적으로 오일일 제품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음, 그 다음 어, 고글의 이탈 방지 끈이 있네요. 아, 이탈 방지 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탈 방지 끈이 있고요. 그 다음 아, 별도 소프트 케이스가 따로 있, 따로 있습니다. 소프트 케이스가 역시 오일일 로고가 딱 찍혀있는 소프트 케이스, 천 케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 아, 본품이 있네요. 비닐을 왜 하나만 해놨을까요? 자, 여기에 오일일 Tactical의 CAVU 에프에프 full frame. 그래서 프레임 전체가 렌즈를 감싸고 있죠. 풀 프레임의 모습입니다. 제가 좀 그 이 제품을 선택한 게 보다시피, 보다시피 이 라인이 되게 그 각져 있는 것을, 각져 있는 것을 사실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형태의 안경다리 부분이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보다시피 아, 전면도 아주 남성답게 프레임이 아주 멋있게 구성되었고요. 측면에 보시면 오일일 고유의, 어, 고유의 타겟 로고가 이렇게 명식에 딱 찍혀 있고요. 음, 그리고 다리 부분에 이제 윌리엑스에서 디자인했다는 어떤 글 문구가 어, 적혀 있습니다. 일단 착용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착용해서 과연 우리 한국의 얼굴형에 어느 정도 맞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외형은 보시는 것 같이 어떻게 보면 되게 좀 평범한 고글 형태지만 어떻게 보면 오일일만의 나름대로 고유의 색깔을 담은 특이한 형태의 어, 어떤 모양을, 형태를 가지고 있는 CAVU 오일일 tactical 선글라스입니다. 음, 자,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까요? 프레임 자체가 그 탄력이, 탄력이 있습니다. 탄력이 좋아서 아마, 어, 얼추, 얼추 제 얼굴에 감싸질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음, 첫 느낌은 음, 무난합니다. 물론 그 외국인들은 이 옆통수, 그러니까 얼굴 폭이 좁아서 어, 사실 좀 아주 부담 없이 굳이 늘릴 필요 없이 쏙 들어갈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좀 펼쳐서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 좀 압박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어, 지금 이 CAVU 이 제품은 카브, 카브라고 부르는데, 이 카브 이 제품 자체는 프레임이 탄성이 있는데 우리 얼굴에 맞게끔 조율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코 부분도 마찬가지, 그 세부적으로 아까 보여드렸지만 그 코 부분에 고무로 되어 있어요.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코 높낮이에 맞출 수 있는 그런 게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뭐 자주 쓰는 어, 요건 또 방탄이죠. 리비전 제품, 리비전사의 이 고글 같은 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뒷부분에 코 높낮이를 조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어, 카브는 그게, 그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물론 측면은 조절이 안 되지만 이 코 부분 높낮이를 조절해서 얼굴에 맞출 수가 있는데 조금 쉽게 좀 편안한 느낌인데, 어, 그에 비해서, 어, 오일일 tactical CAVU 같은 경우에는 예, 측면을 더, 더 넓혀야 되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일단 밀착이 되면, 어, 밀착이 되면 느낌은, 음, 뭐 흔들림 없이 좀 더 견고한 느낌, 얼굴이 완전히 딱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강하네요, 얼굴형에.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얼굴이 좀 크신 분들이나 얼굴 살이 많으신 분들은 비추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느낀 이 측면의 압박감이 막 오랫동안 유지된다 그러면 되게 좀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지금도 압박감이 바로 느낄 정도고, 그에 비해서 리비전도 물론 이게 뭐 아시아 사람들을 위한 어떤 디자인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좀 더 여유있고 쉽게 이렇게 벌어지고요. 그 다음 얼굴에 딱 밀착되는 느낌도 코너 높낮이 같은 것들 조절해서, 어, 일반적인, 음, 얼굴에는 잘 맞을 것, 잘 맞습니다. 저희 개인적으로 잘 맞고 편하기 때문에 자주 쓰는데, 어, CAVU 이 제품은 딱 들어간 순간부터 좀 세게 벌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버리고 그냥 넣을 때도 아직 지금 그냥 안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찔러요, 찔러. 찔러서 강 압박감으로 이제 들어가는 문제가 네, 확실히 그러네요. 코 높낮이를 조-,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콧대가 잘 안 맞으신 분은 또 이게 충분히 밀착이 잘 안 될 것 같네요. 아, 벌써 광대 쪽 아래, 광대 위쪽이 이제 벌써 프레임에 닿는 느낌이 있네요. 일단 불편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오일일 택티컬을 되게 좋아하고 그 정체성이 이런 정체성, 이 제품 자체 브랜드 정체성 이런 것들이 명확하고 제품 자체도 되게 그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브랜드긴 한데, 이 선글라스는 일단 착용적인 기능을 이제 뭐 부가적인 부분으로 다시 뭐 얘기하더라도 일단 착용감에서는 이건 그렇게 편하다 좋다 느낌 못 받고 있고요. 밀착감은 완전히 밀어넣어야지 겨우 이제 맞는데, 그럴 경우에는 프레임이 얼굴이 많이 닿습니다. 코 높낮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개인의 얼굴형과 특징에 따라서 호불호가 아주 달라질 것 같아요. 착용감에 대한 호불호가. 어, 좀 아쉽네요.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이거 만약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얼굴형이 좀 크시거나 얼굴 살이 많으신 분들은 이건 차시면, 이건, 이건 구매하면 후회하실 겁니다. 이건 확실히 후회하실 겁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도 되게 좀 멋있게 잘 만들었어요. 리비전에 비교하면 보시면 모르겠지만 디자인 면에서는 고글이나 안경의 크기는, 어, 씨에이브이유가 더 큽니다. 어, 대신 확실히 리비전사의 헬플라이였나요? 이게 헬플라이였나? 어, 이 제품이 더 탄성이 좋고요. 그리고 안경대 조절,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코 높낮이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고무로 되어 있는 데다가 있기 때문에 착용감을 내 얼굴 피스를 맞추기가 더 좋아요. 편한, 편한 착용감. 아, 그리고 CAVU는 씨브이유는 아, 이게 좀 빡빡한 느낌이 드네요. 착용감 자체는 오 점 중에 이 점. 대신 얼굴이 되게 갸름하신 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코가 좀 높고 갸름한, 진짜 얼굴 말 그대로 외국인의 기본적인 얼굴 형태를 가지신 분들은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착용해보지 않아서 이게 얼만큼 압박감이 얼만큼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주는지는 아직 검증 못 해봤지만 일단은 어, 착용감에서는 이 점, 오 점에서 이 점 정도. 그리고 이 그 렌즈 자체가 편광입니다. 편광의 장점들이 있죠. 난반사를 제거해서 시야를 더 확보해주고, 그래서 이제 낚시하신 분들 물, 물속, 어, 그 표면, 물 표면에 반사되는 그 난반사되는 빛을 대부분 이제 차단시켜서 물속이 잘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죠. 낚시하신 분들도 좋죠. 편광 렌즈가.
아, 근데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뭐 큰 차이를 많이 못 느낍니다. 편광 렌즈가 일반적인 편광, 편광 기능이 없는 그런 렌즈를 가진, 리비전도 편광은 아닙니다. 편광도 있지만, 제가 편광도 있고 지금 이 일반적인 렌즈도 있는데, 편광보다는 일반적인 렌즈, 이렇게 지금, 지금 같은 게 미러 렌즈죠. 미러형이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물수, 물을 바라봐야 될 상황에서는 확실히 편광이 조금 더 편합니다. 난반사에 대한 부분, 눈 피로도를 확실히 줄여주는 건 있고, 물속이 좀 더 잘 보는 건 있지만, 어, 지금도 껴봐도 느낌이 확실히 더 환하고 편합니다. 리비전 게. 이건 좀, 어, 좀 상대적으로 좀 칙칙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제, 제가 보는 시야적인 측면에서 좀 칙칙한 느낌. 얘는 미러형에도 불구하고, 어, 밝고 좀 환한 느낌 상대적으로. 어, 그 부분이 좀 렌즈의 차이가 있긴 한데, 그건 뭐 개인의 호불호죠. 개인의 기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 일단 제 개인적으로 모양은 되게 마음에 들고요. 특히, 특히 이 프레임 자체, 아, 케이스 자체가 되게 마음에 듭니다. 특히 뒤에 있는 몰리 시스템 자체, 결속할 수 있는 이 시스템 자체가 되게 마음에 들고요. 음, 껴볼까요? 일반적인 다른 고글도 이 프레임, 이 케이스에 들어가는지. 아, 들어가네요. 쉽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표준적인 하드 케이스 형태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실 케이스만 따져도 이런 걸 구하기 쉽지 않죠. 근데 오일일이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견고하고, 그 남들 아이덴티티를 반영하고 실용성을 반영한 거기 때문에 요것만 따로 구입한다 해도 남들로 저는 이제 구했을 것 같습니다. 오일일만의 하, 예, 하드 케이스. 게다가 어, 뭐 선글라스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한국인이 쓰기에 특히 우리 체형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착용감 부분에서 또 너무 딱딱하네요. 이게 프레임이 되게 딱딱하네요. 그래서 얼굴 맞추기가 되게 쉽지가 않, 않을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써보면 늘어날 수도 있겠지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늘어나길 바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럼 장점은 안경 걸이가 별도로 있어가지고 안경 분실 방지끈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이 같은 경우는 지금 끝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더 쉽게 연결이 됐겠네요. 끼우기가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 쑥 들어가네요. 네. 음.
자, 이렇게 하면 끈이 연결됩니다. 뒷 끈 길이 목에 맞게끔 조절할 수 있어서 좋고요. 모자 같은데 그냥 이렇게, 어, 껴도 잘 안 빠지고요. 워낙 이게 탄성이 있어서 썼을 때 마찬가지 끈이 있어서 끈이 좀 독특하죠. 다른 것들 같은 경우 끝에 쪽인데 얘 같은 경우는 중간쯤에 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 많이 빠졌다 그래도 지금처럼 쉽게 빠지지 않죠. 거의 부속품 중에 아주 뭐 부가적인 어떤 서비스 차원에서 준 이 안경 걸이끈은 다른 것들과 얼마든지 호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부분이 꼭 이 씨에이브이유에만 맞춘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조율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탄성이 있는 고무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CAVU 요 제품은 자체 이렇게 각도가 끊어져 가지고 어, 이것도 쉽게 이탈 안 되게끔 되어 있네요. 그죠? 자체가 이렇게 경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걸 빼가지고 리비전 헬파이어에다가 헬플라이에다가 제가 한번, 아우, 이거 마찬가지 뭐 참 잘 됩니다. 그죠? 아, 확실히 프레임이 탄성이 더 부드럽고 좋아서 쉽게 잘 착용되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선글라스 자체가 안 맞으신 분들은 뭐 얼굴 좀 작은 분한테 선물해 주고 나, 좋고요. 나머지 케이스와 양거리끈은 다른 것들과 호환이 되니까 그렇게 또 조합을 이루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좀 아쉽긴 하네요. 착용감 보면 좀 아쉽긴 합니다. 그 렌즈는 좀 어두운 편입니다. 렌즈는 좀 어두운 편이고 당연하겠죠. 이게 뭐 검정색 렌즈니까 어두운 편인데, 어, 일반적인 빛이 많이 들어온 게 아니라 많이 차단해준다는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다음 어, 리비전의 헬플라이 같은 경우는 이게 방탄입니다. 방탄 기능인데 요 같은 경우는 방탄이 아니고 임팩트 프루프라고 명시가 됩니다. Impact proof, impact resistant, resistant. 그러니까 그냥 충격에 대한 부분만 커버하지 방탄에 대한 부분이 명시가 안 됐기 때문에 bullet proof가 라고 명시가 안 됐기 때문에 방탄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뭐 아웃도어라든가 뭐 돌이 튀긴다거나 나뭇가지가 때린 정도는 얼마든지 커버가 가능한 어떤 내구성을 가진, 가진 그런 제품이네요. 일단 오일일 tactical CAVU full frame, 한국인 얼굴은 잘 안 맞다는 거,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확실히 아, 느낌이. 예, 선글라스 기능적인 부분은 뭐 이미 윌리엑스에서 만들었다고 한다면 뭐 검증됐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나머지 부가품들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 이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로 한 십이만 원 정도에서 파는 것 같은데, 어, 얼굴이 잘, 얼굴이 작으신 분들한테는 뭐 충분히 추천해드리고 싶을 만큼, 또 남성적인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거 아쉽네요. 최대한 많이 자꾸 쓰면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늘려질지 모르겠지만 오일일 tactical CAVU 선글라스. 아, 아쉽다.